토마토의 특징이 뭐예요? 빨간 색깔의 완숙된 토마토의 색깔이 아주 매력적인데요. 이 속에 들어있는 이 빨간색 색소가 바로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카로티노이드 색소예요. 이탈리아에서 토마토를 많이 먹는데 옛날부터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선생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다라는 속담이 있는 거 아시죠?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서 라이코펜의 함량이 점점 높아지게 되면 만병통치약처럼 건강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한테 찾아갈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이 속상해가지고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이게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라이코펜은 항산화성이 다른 카로티노이드 색소에 비해서 6배 이상 높을 정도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에 도움이 되고요. 또 특히나 지방이 많은 조직의 암 발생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데, 특히 남성들의 그 전립선의 비대증이라든지 전립선 암 예방에 효과가 좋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타민 C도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먹어보면 싱싱한 유기산 함량이 많아가지고요, 굉장히 그 pH가 낮은 편이거든요. 그렇게 비타민 C와 각종 유기산이 많아서 우리 몸에서 피로물질이라고 하는 젖산 분비를 억제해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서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도 의사 선생님 얼굴이 <laughs> 새파래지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도 하고요. 이 감자나 마찬가지로 비타민 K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또 혈전, 응고를 도와주기도 하고 좋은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강에 좋은 토마토라고 하더라도 이 토마토가 열대과일이다 보니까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서 몸이 찬 분, 오히려 토마토를 좀 익혀서 그런 분들은 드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 토마토가 가지과 식물인데 이 가지과 식물들이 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성분들이 있어서 토마토에 알레르기나 천식, 아토피 같은 증상이 나타나시면 주의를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토마토는 그 산성이 강해서 식도 점막을 자극을 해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토마토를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우리나라에서는 과일로 많이 먹다 보니까 토마토를 먹을 때 시고 단맛은 조금 그래도 약하잖아요. 설탕을 뿌려가지고 절여놨다 먹으면 맛있죠. 근데 토마토를 설탕에 절여놓게 되면은 사실 여기 토마토에는 비타민 B군도 많이 들어있어서 밥, 이런 탄수화물 식품을 주식으로 많이 먹는 사람들에게는 이 탄수화물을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만드는데 비타민 B군이 많이 소요가 되는데, 기껏 비타민 B군이 들어있는 토마토를 먹었는데 설탕을 대사하는데 에너지로 만드는데 그게 다 소용되니까 이 토마토를 먹은 효과가 별로 잘 안 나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토마토는 설탕을 치지 않고 드시는 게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 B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토마토의 핵심 성분이 아까 라이코펜이다, 빨간색 색소 성분이다 이렇게 했는데, 라이코펜은 토마토의 겉껍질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토마토를 이 껍질째 그냥 먹으면 이 껍질들은 식이섬유소라서 그냥 다 배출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사실 라이코펜이 우리 몸속으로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생으로 드실 때는 여기다 십자가로 이렇게 칼집을 내고 뜨거운 물에 살짝 담궈서 이 부분이 그럼 싹 일어나거든요. 그럴 때 이걸 싹 벗겨주면 아주 껍질만 하얗게 투명하게 이렇게 잘 벗겨져요. 그렇게 해서 썰어서 뭐 샐러드로 해서 드셔도 좋고 주스를 해서 드셔도 좋고 이렇게 하시는 게 토마토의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높이실 수 있는 방법. 껍질을 제거해 주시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라이코펜은 카로티노이드 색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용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과일로 먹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기름, 올리브오일이라든지 이런 성분들과 같이 지용성 성분들과 같이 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내용을 들어서 아시고 주스를 만들 때도 토마토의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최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주스 갈은 데다가 올리브 기름을 한 숟갈 넣어가지고 같이 드시거나 호두 견과류를 같이 갈아서 드시거나 이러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들은 토마토하고는 뭐든지 다 어떤 식품든 잘 어울리는데 육류라든지 치즈, 연어, 견과류 이런 것들하고 같이 해서 드시면 단백질도 보충이 돼서 영양소의 균형도 잘 맞고, 또 이 육류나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지방 성분에 의해서 라이코펜의 흡수율도 올릴 수 있어서 도움이 되겠고요. 또 이제 예쁘게 카프리제 같은 거 만들 때 잘 익은 완숙 토마토하고 치즈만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놔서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초록색을 띠는 아보카도 과일을 잘 그것도 후숙을 시켜서 몰캉몰캉 할 때 같이 하시면 빨간색, 초록색, 흰색 이렇게 해가지고 프랑스 국기 같은 <laughs> 아름다운 모습을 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라이코펜 흡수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서양에서는 라이코펜 성분이 알코올 분해 과정에 생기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하는 독성 성분을 억제해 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아주 해장식품으로 많이 먹는 게 토마토 수프나 토마토 주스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거든요. 그런데 서양 채소 중에 아스파라거스라고 연필처럼 생긴 채소 아시죠? 거기에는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아스파라거스예요, 이름이. 아스파라거스하고 이거랑 같이 해서 드시게 되면 우리 숙취 해소에 아주 좋은 <laughs> 식품이 되겠죠. 대저토마토는 이렇게 좀 더 색깔이 검은색 비스름하게 이렇게 된 부분이 보이고요. 이게 짭짤한 바다 물이 들어오는 땅에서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게 짭짤이 토마토라고 그러잖아요. 토마토의 단맛과 짭짤한 맛이 조화가 되고, 토마토가 또 감칠맛이 강한 그런 채소인데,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 토마토를 감칠맛을 내는 식재료, 소스로 많이 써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과일처럼 많이 먹죠. 이 대저 토마토가 단짠의 비율이 잘 맞고 감칠맛이 좋아서 맛이 좋은 토마토로 알려져 있고, 이제 3, 4월이 제철이에요. 딱 봤을 때는 맛이 그렇게 있어 보이지 않는 색깔인데, 요거를 이렇게 사셨을 때 요런 상태로 사시게 되면 한 2, 3일 정도 실온에다 놔둬요. 그러면 하나씩 점점 붉어지게 돼요. 상온에서 후숙하는 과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한 2, 3일 정도 놔두면 단맛이 더 강해지게 되고 색상도 빨개지면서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상태로 되는데, 그때 여기를 떼내셔야 돼요. 이거를 떼내시는 게 잘 안 될까 봐 칼로 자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은 씻는 동안에 속에 있는 좋은 영양소가 다 손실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요. 손으로 이렇게 떼주시고 그대로 물에다가 5분 정도 담궈놔요. 그래서 이물질 같은 거 슬슬 문질러서 씻어낸 다음에 깨끗이 씻어서 페이퍼 타월로 물기 다 없애고 비닐봉투에다가 페이퍼 타월 한 겹, 토마토 이렇게 해서 같이 넣어서 냉장고에 밀봉을 해서 보관하시면 한 일주일 이상 뭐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색깔 우선 봐야 되겠죠. 그리고 향을 봐야 되는데요. 색깔은 당연히 선명하고 그 진한 색깔을 띠고 있는 것이 맛도 풍부하고 영양가도 좋기 때문에 좋겠고요. 겉껍질의 상태가 이렇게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 것들이 좋아요. 그리고 요 꼭지가 초록색을 띠고 있는 게 신선한 것이죠. 이게 말라 비틀어져 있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향은 겉에서는 안 나지만 이렇게 잘랐을 때 그 토마토 특유의 향이 확 나는 것들이 좋은 것이고요. 이거를 딱 쥐어봤을 때 모든 채소나 뭐 이런 것들은 딱 했을 때 무게감이 좀 느껴지면서 묵직한 것이 알차게 꽉 채워져 있다 이런 뜻이 되고, 이게 손으로 이렇게 쥐어서 눌러봤을 때 탄력성이 단단한 느낌이 나는 거, 흐물흐물하면은 이제 상해가는 거잖아요. 탄력성이 있고 단단한 느낌이 있는 것들이 좋은 거가 되겠습니다. 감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아, 모양이 참 예쁘네요. 질 좋은 감자 같은데, 감자는 주로 탄수화물 전분식품이잖아요. 그리고 식이섬유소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감자를 먹으면 소화 흡수가 잘 빨리 돼서 혈당을 급속히 올려주기 때문에 고혈당지수 식품이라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근데 노인이 되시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면 아무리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젊었을 때 먹었던 잡곡밥이라든지 식이섬유가 많은 혈당을 조절해주는 식품보다는 자기가 필요한 에너지를 잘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식품들이 좋은데, 감자에는 그런 전분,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비타민 C, 탄수화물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군, 칼륨이라든지 칼슘, 미네랄들이 다량 들어있어서 영양적으로 굉장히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노인들이 드시면 열량을 일단 제대로 채워줘야지 근육의 손실이 안 되거든요. 근육의 손실을 막으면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드실 수 있다. 그래서 노인에게 건강에 좋은 그런 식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감자는 이제 주로 탄수화물 식품이잖아요. 단백질이 부족하니까 식사하실 때 단백질 식품들, 달걀이라든지 우유로 만든 치즈, 이런 단백질 식품하고 같이 드시면 단백질을 보충해 주시기 때문에 단백질의 양도 올라가고 질적으로도 보완이 돼서 굉장히 훌륭한 궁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자 오래 두면 이렇게 막 싹 올라오잖아요. 싹이 나면 그 싹 있는 부위에서 솔라닌이라고 하는 유독 성분이 생기는데, 이런 독성 성분들은 우리가 가열을 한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은 우리가 드시기 전에 싹 난 곳을 제거해야 되고, 이 솔라닌은 싹 나는 부위뿐만 아니라 햇빛을 봐서 초록색으로 변한 부분에서도 솔라닌 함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깎아내고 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감자를 보관할 때에는 발화되지 않도록 좀 더 통풍이 잘 되고 건조하면서도 시원한 곳에다가 햇빛을 보지 않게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감자들은 우리가 살 때 보면 조금씩 안 사고 박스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감자 10kg 정도 한 박스를 샀을 때는 아무리 많이 <laughs> 먹어도 일주일 이상 먹게 되다 보니까 감자가 많이 싹이 나거든요. 그래서 버려지는 것이 많으니까 이 발화를 안 하게 하려면 10kg 한 박스에 사과 한 개 정도를 넣어두면 사과에서는 에틸렌 가스가 나오게 되는데, 이 에틸렌 가스가 감자에 싹이 나지 않도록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자랑 꼭 같이 가는 식재료가 <laughs> 양파가 있는데요. 감자를 양파랑 같이 두시게 되면 오히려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서 감자가 쉽게 상하고 무르게 되니까 양파는 절대 같은 공간에 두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취남들이나 이런 분들은 일단 다 냉장고로 넣으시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감자를 냉장고 4도씨 이하에다가 보관을 하게 되면 그 전분이 당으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쪄서 먹으면 사실 더 단맛이 나니까 좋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주로 해 먹는 건 볶아 먹거나 튀겨 먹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온도가 120도 이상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은 아크릴아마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생기는데, 이 아크릴아마이드가 국제암연구소에서 말하는 암 유발 가능물질, 발암물질로 분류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감자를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튀기거나 이렇게 해서 많이 먹게 되면 170도 정도 튀기는 온도 이상에서는 아주 급격하게 많이 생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감자는 되도록이면 냉장고에 보관하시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감자가 어디서 왔어요? 땅에서 나죠. 근데 감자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원래 중남미가 라틴 아메리카 쪽이 원산지잖아요. 거기서 이제 콜럼버스가 가지고 나와서 전 세계에 이렇게 전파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뭐 19세기 돼서야 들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감자는 아무래도 열대성 기후에서 나는 작물이다 보니까 실온에다가 놔둬야 되지, 이렇게 냉장고에다 보관하면 냉해를 입으면서 전분이 당질로 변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감자를 세척하실 때는 뭐 이렇게 이런 열매 식품들은 세척하시는 게 제일 쉬워요. 물에 담가서 이런 흙이나 이런 게 불어나면 이 표면이 상하지 않게 부드러운 걸로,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씻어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싹이 난 부분이나 초록색으로 된 부분이 있으면 다 제거를 하고 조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자를 이런 걸 불린다고 할 때도 잠깐 담궈둬야지, 너무 오래 담궈두시면 감자의 표면에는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고 또 감자 속에는 칼륨이라고 하는 혈압을 떨어뜨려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담궈 놓지 않도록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제 감자를 간장에다 이렇게 졸여서 먹거나 또는 감자채를 쳐서 볶아서 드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제 부스러지면 모양도 예쁘지 않고 좋지가 않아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감자를 간장에다 졸일 때에는 감자를 깍둑썰기 해가지고 감자의 전분이 빠져나가고 살콩하게 익을 수 있도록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감자의 전분도 빠져나가서 서로 붙지도 않고 한번 살콩 익었기 때문에 잘 부서지지 않게 할 수가 있는데, 감자를 간장에다 졸일 때에는 감자 깍둑썰기해서 이렇게 데쳐낸 것들을 물기를 제거하고 감자가 잠길 정도의 물에다가 간장, 설탕, 올리고당 이런 양념들을 해서 넣고요. 센 불에서 그대로 젓지 말고 졸여주시면 감자가 부서지지 않고 잘 조림이 될 수가 있고요. 감자채도 마찬가지예요. 감자채가 볶는 동안에 붓게 되면 이거를 떼려고 자꾸 젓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다 깨지거든요. 그렇게 안 하려면 감자채를 썬 다음에 찬물에 담가서 겉으로 빠져나온 전분들을 씻어내고 물기를 다 닦아내고 기름에 볶는 게 좋겠습니다. 아주 좋은 감자를 골라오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감자의 색깔이 일단 균일하고 겉표면이 매끄러운 것들이 좋고요. 표면에 상처가 나지 않은 것들이 좋아요. 표면에 상처가 나면 그 부분이 오래 보관하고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표면에 상처가 나지 않은 것들을 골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